할렐루야. 오늘 또 구정 설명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명절 가운데 각 가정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고 오늘 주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오늘 나누실 말씀은 여호수아 삼 장 오 절 말씀 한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요구 성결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통해서 또 말씀을 또 묵상하면서 한 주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읽어드린 말씀은 출애굽, 출애굽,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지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 전에 요단강에 도착합니다. 이 요단강만 건너가면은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최종 목적지로 주신 가나안 땅에서 이제부터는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기 전에 갖추어야 할 것에 대해서 요구하십니다. 무엇을 첫 번째로 요구하십니까? 먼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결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성결이 무엇입니까? 거룩, 거룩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러분, 여기서 내일이 언제일까요? 내일 바로 내일이죠. 그러나 내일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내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첫날입니다. 가나안 땅에 발을 붙이게 되는, 가나안 땅에서 살아가게 되는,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가나안 땅에서 살아가게 되는 첫날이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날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발을 들여놓기 전에 먼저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셨다고요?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성결하게 할 때 하나님께서 너희 가운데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약속하십니다. 기이한 일들이 무엇입니까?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기이한 일들은 놀라운 일이죠. 기적입니다. 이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적용해 보면 내일 요단강이 갈라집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가나안 땅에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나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들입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가나안 땅이 점령이 되고 이 가나안 땅이 점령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으키시는 놀라운 기적의 일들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적들이 일어나는 조건, 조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발을 들여놓기 전에 성결하라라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택한 자녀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살 때 먼저 그들의 모습이 성결하고 거룩하기를 명령하셨습니다. 요구하셨죠. 이러한 모습이 오늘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함받아 이 땅에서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에 영적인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가나안이 어디입니까? 가나안은 세상입니다. 세상은 세상인데 풍요의 세상입니다. 물질에, 물질이 풍요롭고 죄악과 유혹이 가득 차 있는 우상 숭배로 세상 욕심으로 가득 차 있는 오늘날의 풍요로운 이 땅의 삶의 모습과 동일합니다. 이러한 삶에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까? 성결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저렇게 산다고 우리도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옆에 사람들이 이렇게 산다고 나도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도입니다. 거룩한 무리라는 뜻입니다. 세상 가운데 살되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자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삶이 거룩한 삶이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가게 될 모든 그런 발걸음 발걸음마다 하나님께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실 것이다 약속해 주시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다시 정리해 보면 우리 인생 가운데 성결한 모습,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담대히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기이한 일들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는 약속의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날 참, 참으로 신앙의 삶을 살기가 만만치 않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전도는 고사하고 내 삶을 지켜내기도 쉽지 않은 시대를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세상이 얼마나 좋은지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죄의 유혹도 참 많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아무렇지 않게 그냥 세상의 유행 따라 살아갑니다. 그러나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성도입니다.
거룩한 무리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내가 성결한 모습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이한 일들을 이루어 주시마 약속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세상 가운데 담대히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모습으로, 성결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가야 할 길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성결한 모습, 거룩한 모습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어려운 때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거룩한 모습으로, 구별된 모습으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행하실 기이한 일들을 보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서초교구의 모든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병으로 신음하는 그런 병상의 자리 가운데 주님 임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강건한 모습으로 더욱 주님을 잘 섬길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물질로 어려움 당하는 가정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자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늘 주님을 의지하고 살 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귀한 일들을 바라보는 복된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